약 일 킬로미터 앞 좌회전하세요. 가장 왼쪽 차로를 이용하세요.
오늘 수요일인 걸 잊고 있었다.
약 칠백 미터 앞 정왕역 앞에서 좌회전하세요. 약 삼백 미터 앞 좌회전하세요. 다른 도로로 진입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.
약 오백 미터 앞 우회전하세요. 약 삼백 미터 앞 우회전하세요. 다른 도로로 진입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. 약 삼백 미터 앞 시속 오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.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잘못 왔네. 뭐야 뭐야 뭐야.
잠시 후 좌회전하세요.
뭡니까? 왜 이런 길로 왔어? 나는 진짜. 비보 오네? 아, 이런. 비보 오면 파란불에 가는 거 아닌가? 미어캣이야, 미어캣. 어떡하라고.
오른쪽 차로를 이용하세요.
우회전하세요. 이어서 우회전하세요. 잠시 후 우회전하세요. 이어서 우회전하세요.
어떻게 가는 거야?
주차 중 모션 감지 아, 힘들어.
힘들지?
방금 뛰어서 힘들어.
아! 가볼까?
아, 가자.
일반 도로로 안내할게요.
가자.
너 차 되게 쾌적하다.
아, 그래?
진짜 새, 새 차 느낌 난다, 야.
다행이다. 맞아. 다들 세차 느낌 난다 그래. 이게 주차한 지 오 분밖에 안 됐는데 돈 받을까?
안 받을걸?
잠시 후 좌회전하세요.
십 분까지는 회차잖아, 그치?
이어서 우회전하세요. 잠시 후 우회전하세요.
어, 회차다.
이어서 우회전하세요.
오, 좋은데? 삼십 분까지 무료인가?
뭐야, 이거.
최초 삼십 분까지가 무료인가 봐.
삼십 분이 삼십.
아, 눈 간지러워.
가장 왼쪽 차로를 이용하세요.
그거 괜찮아?
어린이 보호구역에 진입했습니다.
아까 내가 밥 보냈던 거?
어, 뭔, 국수였잖아.
서행하세요.
근데 뭐
어,
약 삼백 미터 앞
세 개 무슨 닭고기 국수가, 어, 어,
무슨 갈비국수 이런 거더라고.
좌회전하세요. 다른 도로로 진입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.
잠깐만, 카메라니, 설마?
약 이백 미터 앞 시속 삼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.
어, 여기 삼십이야.
근데 저 차는 왜 저렇게 달려?
이어서 좌회전하세요.
저 앞에서만 갑자기 멈추는 거지.
음,
저기서니까. 봐봐, 다 여기서 기잖아.
깜짝아. 카메라인지 모르고 내가 차선 바꾸는데 너무 그거 되어 있어가지고.
어. 음, 그럴 수 있죠.
잠시 후 좌회전하세요.
잠깐만, 이 줄 다 뭐야? 아, 잠깐만, 나 선택 잘못한 것 같은 느낌이 든다, 갑자기. 백호 들어갔다가 나가면 되겠지?
어, 일로 끼는 게 나을 수도 있을 것 같아.
이게 너무 무서워.
응?
이게 너무 무서워. 내가 분명히 많이 다니던 길인데 여기가 막히는 걸 본 적이 없잖아.
응.
그러니까 당연히 안 막힌다고 생각을 하고 내가 생각한 대로 움직였는데 이렇게 막히고 있으면은 멘탈이 나가는 것 같아.
음. 음, 음, 음. 음.
저기요, 저 좀 지나가고 나오시면 안 돼요? 저 여기 차선 사라지거든요? 진짜 너무한다. 차선이 사라지는데. 아, 죄송해요. 제가 좀 그, 그쪽으로 가야 되거든요?
잠시 후 유턴하세요.
여기 유턴해서 바로 저쪽으로 끼어들어야 되는 거였지.
이어서 오른쪽 방향입니다.
그니까. 그래서 좀 걱정이긴 한데.
가서 훅 여기 돼요.
잠시 후 오른쪽 방향입니다.
어, 차 오는데? 아, 잠시만요.
이어서 우회전하세요.
깜빡이.
와, 그래도 다 왔다. 여기는 안 서는 거잖아.
Good.
아울렛 가는 길은 여길이니까.
그치. 맞아. 저, 저, 절로 가려고 하는 거야.
근데 다 차를 대놓으셨네. 킥보드 막 그래. 내 뒤로 지나가.
이걸 앞으로 안 지나가서 다행이지 뭐. 뒤로, 어, 앞으로 지나가서 아주 그냥.
그건 맞아. 그러니까 고맙다고 하려고 했어. 뒤로 지나가. <laughs>
앞으로 안 가서 고마워.
아, 너무 고맙다, 정말.